경치가 좋습니까?
여기 이렇게 삼면으로 탁 보이니까 다 볼 수 있잖아.
이곳은 순천만 습지입니다.
세 사람요?
네.
민 취소했어요.
네.
다 줘버렸어.
순천만 습지 입장료는 10,000원이지만 1박 2일 통합 입장료는 12,000원. 순천만 습지 국가정원 드라마 세트장, 낙안읍성, 뿌리 깊은 나무 박물관, 자연 휴양림.
표가 내일 오늘이 10일인가?
이 6군데를 표 한 장으로 입장할 수 있어요. 표 분실하지 않도록 잘 챙기셔야겠죠? 이제 갈대숲 탐방로를 걸어봅니다. 철새들의 낙원 갈대밭. 습지는 다양한 생명들의 서식지입니다. 순천만 습지는 우리나라 갯벌 가운데 염습지가 남아있는 유일한 갯벌이어서 자연 생태사 측면에서 높은 보존 가치를 지닙니다. 갈대 군락지를 지나 전망대로 향합니다. 벌써부터 신난 발걸음.
등산입니다. 등산. 그래서 스틱을 챙겨왔어요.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되는 경치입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
오, 진짜 멋있다. 아까 보니까 더 멋있는데?
이거 너무 예뻐.
전망대에서 내려오니 해가 지고 있네요. 작년에 왔을 땐 저 유람선을 탔었는데 기회가 되시면 꼭 타보세요. 와온해변 일몰 전망대에 들렀어요. 순천만 습지에서 18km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직선거리는 굉장히 가까운 곳입니다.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사진작가가 찍은 사진처럼 멋지지 않나요? 누구나 셔터만 누르면 멋진 작품을 찍을 수 있는 곳이죠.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저기가 와온 해변인데요. 제가 지금 가는 방향은 저쪽입니다. 저기 가서 회를 먹고 1박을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어디 이렇게 이쁘지?
아까 너 찍은 데도 예쁘더만.
근데 지금 더 이뻐졌어. 와, 색이.
이게 조금 일찍 가니까 이렇게 보잖아, 그치?
아니, 이렇게 이쁜데 카메라에 이 색깔이 안 당겨.
이 눌러봐.
점점 더 붉게 물드는 하늘과 바다.
여기는 와온 해변입니다. 좀 전에 와온 전망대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여기까지 이동 시간이 몇 분 안 걸렸거든요. 근데 그새 해가 졌어요.
찍어.
편안하게 하세요.
네.
자, 한 잔들 나누세요.
오, 됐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신난다. 마시기 전에 너무 설렌다. 자, 건배해볼까요?
자, 딱 오늘처럼만 우리 지내자.
네.
음.
밥에다 비벼 먹는 거라고? 응. 그거 내가 한번 해볼까?
응.
밥을 다는 말고 조금만 하는 거야.
나도 많이 먹었어.
자, 이렇게 해서 비벼서 먹습니다.
음. 이게 먹으면 맛있다.
이거 회는 무슨 회? 와, 참기름 냄새 장난 아닌데?
이게 약간 문저리 왜래?
모둠회야 이게 지금?
망둥이, 응, 문저리.
문절이? 문절이가 뭐야?
망둥이.
망둥이가 문절이야?
응, 여기는, 응, 응.
그럼 우리 지금 망둥이 회 먹는 거야 지금? 망둥이 비빔밥? 오. 가을전어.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가을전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가을 전화네?
언니가 먼저 드셔보세요.
네.
식사 후 즐기는 밤 산책. 오늘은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냅니다.
해줘?
아, 불 조금 약하게 해줘. 너무 밝다. 아, 너무, 그래. 좀 됐어. 이제 딱 좋아. 아우, 좋다.
과도가 어딨어요, 과도가?
아.
나도 언니 뒤에, <laughs> 다 언니 뒤에.
아니, 내 차키 여기다 걸어둘게.
나 밤에 이렇게 트렁크 열어보면 날씨 어쩌면 이렇게 너무 좋다, 야.
응. 이렇게 있으니까 좋다. 그치? 너무 좋지. 운치 장난 아니야.
좋지? 내 차도 좋지?
언니 차도 좋지가 아니고 언니 차 진짜 좋아.
언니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자주 해.
여기 따뜻해.
응, 따뜻하고 좋네. 언니 차가 이렇게 누울 수 있어서 더 좋다. 언니 차에서 만날까 이제?
그래?
조식은 내 차에서.
아니, 하루씩 해.
그래.
난 이 등이 너무 부러운 게 내 거는 한번 불 켜면 완전히 그냥 형광등 엄청 밝은 등인데 이 언니는 이게 조절이 되잖아. 언니 거도 마찬가지고 나만 없네 이거? 나만 없어 뒷멋.
그렇게 해달라고 해.
어디다가 <laughs> 해달라 그래요? 그냥 잼에다가 맡겨?
응.
볼게요. 1,000원밖에 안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못했을까? 똥손입니다. 똥손.
순천에서 맞이하는 첫 번째 아침입니다. 어젯밤 잘 때는 별로 안 추웠는데 중간에 자다가 너무 추웠어요. 전기 매트도 조금 약하게 켰었는데 새벽 다 돼서 이제 조금 더 따뜻하게 불 올리고 이불도 얇은 거 하나 더 꺼내서 두 겹으로 덮어줬어요. 진작 일찍 꺼내서 덮었어야 됐는데. 지금 밖에 현재 시간 7시거든요. 그래서 밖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어우, 어우, 허리야. <laughs> 한번 똑딱이 떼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쁘긴 하다. 아침에 산책해보려고요. 저기 데크 보이시죠?
물이 많이 빠졌어요. 해도 많이 떠올랐지만 여전히 이쁩니다.
여기가 와온항입니다. 갈 데는 있니? 이리 와온 와온항. 우리는 차박 다니면서 일몰과 일출을 같이 즐기는 사이가 됐습니다. 그치?
나는 차박하면서 일출을 사실 처음 봤어.
응. <laughs> 나도 그래.
호텔에 있을 때는 그냥 호텔 나가는 시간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view 좋은데 찾지 않으면은 못 보는데 그리고 이제 날짜 맞추기, 시간 맞추기 어렵잖아.
응. 응. 그치. 응.
가도 못 보고 막상.
응. 응. 응.
근데 차박하면서는 그냥 상시로 봐.
응. 그게 매력이지, 차박에. 어젯밤에 이런 데가 있었어?
음.
응, 깜깜해서 못 봤다. 응. 네, 오세요.
잠깐만, 여기 이불 좀 먼저 치울게요. 거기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아버님. 응, 나중에 더울 것 같아. 언니, 나 이거 끈 묶어놓은 거 봤어?
어, 잘했어.
아니, 안 잘했어.
아, 너무 이상해.
이상해.
못 상해.
응.
이상해. 그래갖고 일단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 되겠어.
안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이렇게 연결이 딱 되면 좋은데, 그치?
안 이뻐.
뭐, 매듭 없이.
응.
그런 게 없나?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아니, 이거 급하게 다이소 가서 산 거야.
그런 거 어떻게 하지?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
어.
인터넷에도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고.
아니, 그냥 이런 데로 다시 다니면서 네가 그 리본 이렇게 지금 괜찮잖아.
응.
그냥 이 괜찮아, 괜찮아.
뭐 언니, 아니, 이상하다며?
아, 이상한데 괜찮아.
<laughs> 괜찮아?
하, 그래, 괜찮아.
알았어.
응.
응, 향 좋다.
이제 꺼내봐. 화장실에 있는 건 딱
응.
아니야, 아니야. 그 샤워.
막혀서 싫어.
응.
아니, 소세지 먹어봐.
응.
그거.
너만 포크고 나는 너 참.
<laughs> 잠깐만. 언니, 젓가락 괜찮아요?
네.
네.
아니, 뭐라도 줘야 먹겠어.
네.
너무 좋아. 어려워, 어려워.
경치가 좋습니까?
어, 여기 이렇게 삼면으로 딱 보이니까 다 볼 수 있잖아. 파노라마처럼.
파노라마야?
그럼. 너무 좋아.
이제 대충 마무리하고 제대로 순천 즐기기 가슴 뛰는 일정 시작! 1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2편에서 꼭 다시 만나요.